안녕하세요. 친절한 컴퓨터 수리입니다. 인공지능 바둑만 실행하시는데 5분 정도 지나면 자꾸 멈춰서 당일 출장 갔습니다. 케이스를 보면 그닥 오래되진 않은 것 같죠? 그렇다면 모니터 화면이 멈추는 증상은 원인과 해결은 어떻게 진행됐을까요? 컴퓨터 고장은 항상 점검을 우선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C드라이브 용량도 확인하고 드라이버 충돌도 확인했습니다. 별다른 이상이 없다면 윈도우 손상으로 봐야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마우스 커서가 멈추더니 증상이 발생했습니다. 재부팅하고 단축키 델을 눌러 바이오스에 진입했고 저장 장치는 잘 인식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구형 컴퓨터 대부분 Advanced 메뉴에 Setup Configuration에 진입해보면 이상합니다. Setup mode가 Idle 모드로 설정되어 있어서 아사히 모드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Exit 메뉴로 이동해 미리 연결한 iHard Virtual CD-ROM을 선택합니다. 철저한 점검을 진행하기 위해 Windows PE로 부팅했습니다. 저장 장치를 테스트하기 위해 HDTune Pro를 실행했습니다. TOPDISK SSD 120GB는 10호 C7 오류가 발생해 고장입니다. 더 심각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저장 장치 고장이어서 다행인 걸까요? 컴퓨터 덮개를 열고 내부를 보니 먼지 유입은 많지 않았습니다. 고장난 TOPDISK SSD 120GB를 탈착했는데 사용 환경을 보니 충분해 보입니다. 하지만 더 높은 용량으로 탐무즈 SSD 512GB를 장착했습니다. 사용자에게 선택권을 드렸는데 의외로 높은 용량을 부탁하시더라고요. 원래 사용하시던 대로 윈도우 10으로 다시 설치해 드렸습니다. 모든 드라이버는 EasyDRV7을 실행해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 인터넷은 무선으로 연결했는데 속도도 빨라졌고 5분이 지나도 화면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계속 물어보고 필요한 게 없어서 친절한 컴퓨터 수리는 이대로 마무리했습니다.